님들, 머니폭스야. 여의도 지나갈 때 육삼빌딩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 금빛으로 번쩍거리는 게 참 멋있지? 예전에는 그냥 상징적인 건물인 줄 알았는데 이천이십육 년 오늘 이 시장에서 다시 보니까 그 황금빛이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더라고. 그건 바로 님들 계좌로 꽂힐 배당과 현금, 그리고 한화그룹 금융 생태계가 뿜어내는 강력한 돈의 에너지를 상징하는 거였어. 오늘은 진짜 금융의 몸통이자 핵심 엔진인 한화생명과 그 식구들인 자회사들의 성장성까지 아주 길고 깊게 제대로 발라먹어줄게. 영상 끝까지 보면 전문가들이 홀드라고 외칠 때 왜 우리가 이 종목을 노다지라고 부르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알게 될 거야. 일단 주가부터 한번 까보자고. 한화생명 현재 주가는 삼천오백 원대, 피비알은 영 점 이삼 배 수준이야. 이 숫자만 보면 와, 이건 말도 안 되게 싼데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보험사는 원래 싼 거 아니야? 라는 의문이 들 거야. 맞아. 보험사는 고객한테 보험료를 미리 받고 나중에 사고가 나면 돌려주는 구조라 재무제표상의 부채가 엄청나게 크게 잡혀 있어. 그래서 시장은 항상 이 자본이 진짜 주주들 돈이 맞긴 해? 라고 의심하면서 아주 낮은 점수를 줬던 거지. 하지만 님들, 이제는 그 프레임을 깨야 돼. 보험사의 미래이익 체력을 보여주는 CSM, 즉 보험계약 마진 수치를 아주 정확하게 짚어줄게. 보험사는 두 가지 숫자를 봐야 돼. 첫 번째는 CSM 잔액이야. 이건 한화생명이 지금까지 계약을 맺어서 창고에 쌓아둔 미래이익의 총합인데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말 기준으로 무려 구조 천이백십사억 원에 달해. 두 번째는 신계약 씨에스엠인데 이건 해당 분기에 새로 계약을 따내서 추가한 이익이야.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단일 분기에만 오천육백사십삼억 원을 기록했어. 매 분기 오천억 원 넘는 새로운 수익원을 창출하고 있다는 소리야. 과거의 고금리 상품 비중은 계속 줄고 있고 이제는 진짜 실력으로 돈을 벌어오는 구조로 완전히 바뀌었다는 뜻이지. 여기서 진짜 중요한 사실 하나 더. 최근 지주사인 주식회사 한화가 주당 최소 천 원 배당을 공식적으로 약속했어. 형님인 지주사가 주주들에게 천 원씩 나눠주려면 막대한 현금이 필요하겠지? 그 현금은 결국 어디서 나올까? 바로 자회사들. 그 중에서도 돈을 제일 잘 버는 한화생명한테 배당을 받아서 채워야 해. 즉 지주사의 천 원 배당 약속은 곧 자회사인 한화생명의 배당 성향 확대와 이익 개선에 대한 강력한 압박이자 의지로 해석할 수 있는 거야. 형님이 천 원 주겠다고 큰 소리 쳤으니까 동생인 한화생명은 그 현금을 만들어내기 위해 기업 가치를 높이고 주주 환원을 늘릴 수밖에 없는 운명 공동체가 된 거지. 한화생명 혼자 잘나서 이 모든 게 가능한 게 아니야. 밑에서 받쳐주는 자회사들의 성장세도 정말 무서워. 우선 한화손해보험은 CSM 잔액이 삼 점 구조 원을 돌파하며 역대급 실적을 내고 있어. 여성 특화보험 같은 틈새 시장을 씹어먹으면서 이익을 무섭게 뽑아내고 있지. 한화투자증권은 인도네시아 노부은행 지분 인수와 미국 벨로시티 증권사 인수로 북미와 동남아를 아우르는 글로벌 디지털 금융 영토를 넓혔어. 여기에 한화자산운용이 ETF 브랜드를 플러스로 개편하면서 개인 투자자들 자금을 싹쓸이 중이고, 대체 투자 분야에서도 국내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지. 이 자회사들이 벌어오는 돈이 한화생명으로 모이고 그게 다시 지주사로 올라가면서 그룹 전체의 배당 잔치를 가능하게 만드는 거야. 자, 이제 진짜 핵심 카드인 자사주 이야기로 가보자. 한화생명이 창고에 쟁여둔 자사주 비중이 무려 십삼 점 사구 퍼센트나 돼. 지주사가 소각하기로 한 물량보다 훨씬 많지. 지금 정치권에서 밀어붙이는 삼 차 상법 개정안의 핵심은 자사주를 취득하면 일 년 이내에 무조건 소각하게 만들겠다는 거야. 이천이십육 년 지금 이 법안 처리에 속도가 붙고 있는데 법이 바뀌면 한화생명도 이 거대한 물량을 그냥 들고만 있을 수 없어. 이 물량을 태워버리면 주식수가 줄어들면서 님들이 가진 주식 한 주의 가치는 자동으로 점프하게 돼. 이건 기업의 본질적인 질이 바뀌는 사건이지. 여기에 화룡점정으로 이천이십육 년 칠월 일 일에 예정된 인적분할 시나리오가 있어. 주식회사 한화가 몸집을 나누면서 한화생명을 중심으로 한 금융계열사들이 하나로 뭉치게 돼. 손해보험, 투자증권, 자산운용까지 이어지는 강력한 금융 수직 계열화가 완성되는 거지. 이게 왜 중요하냐면 분할 이후에는 금융부문의 가치가 독립적으로 평가받아야 그룹 전체의 지배력이 단단해지거든. 상법 개정으로 소액주주들의 힘이 세진 상황이라 예전처럼 대주주만 좋은 구조로 만들기도 어렵지. 결국 모두가 윈윈하는 방향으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소리야. 리스크도 냉정하게 짚어줄게. 우선 보험사는 금리에 아주 예민해. 금리가 예상보다 빠르게 내려가면 보험사가 자산을 굴려 얻는 수익이 줄어들 수 있어. 그리고 과거 예금보험공사가 가지고 있는 지분이 시장에 쏟아질 수 있다는 overhang 이슈도 항상 체크해야 돼. 인도네시아나 미국 진출 같은 해외 사업도 초기 투자 비용과 현지 규제 리스크가 있다는 점도 잊지 마. 정리하자면 한화생명은 현재 지표상으로 바닥 중에 바닥이야. 머니폭스가 보는 일 차 목표가는 업계 평균 피비알인 영 점 사 배로 회복했을 때 약 육천이백 원이야. 그리고 자회사들의 실적 성장이 배당으로 이어지고 자사주 소각이 성공해서 PBR 영 점 오 배까지 간다면 이 차 목표가인 칠천팔백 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어. 주식은 남들이 다 주도주라고 부를 때 사면 먹을 게 없어. 전문가들이 지금 당장의 숫자를 보고 홀드를 말할 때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의 판짜기와 자회사들의 숨은 실력을 보고 미리 자리를 잡는 거야. 육삼빌딩 황금빛이 님들 계좌에도 가득 차길 응원할게. 오늘 분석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지? 성공 투자를 돕는 머니폭스였어. 고마워.